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치료를 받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, 만성 치주염으로 인해 치아가 흔들리고 치아에 힘이 없어서 음식을 씹기가 어렵고 잇몸이 부어 올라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.
아, 혹시 치료 과정 중에 힘들었던 점 있으신가요?
스케일링, 스케일링을 받을 때 잇몸이 민감해져서 통증이나 출혈이 발생해서 힘들었습니다.
혹시 해당 보철 치료 후 느끼시는 장점 있으신가요?
음, 치아가 약해서 음식을 잘 먹지 못했는데 치료를 받고 나서 질긴 음식이나 딱딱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.
혹시 해당 보철 치료 후 느끼는 단점 있으신가요?
어, 이물감이 있어 씹기가 어려웠고 보철물 사이로 음식, 음식물 찌꺼기가 잘 끼어서 힘들었어요.
혹시 현재 보철물 관리하는 방법 있으신가요?
음, 식사 후 흐르는 물에 헹궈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고 자기 전에 물이나 의치 보관용에 담궈 보관합니다.
아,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